여기 벼룩시장이 있대. 거기 잠깐 산책 좀 하고 갑시다.
알았어.
오늘은 이쪽 트빌리시에 좀 오래 있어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아.
가는 가요?
어, 아니 거의 구월 중순이 돼간단 말이야?
네.
아, 중앙아시아하고 몽고 이쪽, 러시아, 동시베리아 이쪽 가면 추울 거야. 그렇다고 그냥 맨날 달리기만 할 수도 없고. 빠르게 봅시다.
네.
여보, 지도 보니까 이게 자유광장이래.
네. 자유광장?
어, 이런 곳에 왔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이거 되게 많았어. 길 가다 보면. 조지아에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
우리는 뭐 했죠?
우리 바투미 그냥 지나갔고. 우리 왜 한 게 없지? 가는 길에 이런 마을들 볼 거야. 아, 이거 봐. 이쁘잖아. 그러니까 막 리틀 스위스라고 하고. 트빌리시. 커피가 왔어요. 이거 안 찍으려고 그러는데 우리 담아놓읍시다. 벼룩시장 가다가 그냥 커피 한 잔 먹고 싶어서. 이런 커피. 어제는 목욕하고 오늘은 커피 마시고 벼룩시장으로. 아주 좋아. 여유로워. 여보, 오늘도 강아지가 그냥 여기저기 다들 계셔. 강아지가 다들 대형견이야.
신기해요. 이렇게 대형견이 많이 돌아다닌다는 게.
근데 뭐 국가에서 관리를 하는 것 같아. 귀에다가 뭐 이렇게 다 찍어놨잖아.
음, 되게 큰 뭐, 되게 좀, 아,
아, 내가 어느 블로그에서 봤어. 이런 대형견을 무서워하시는 분들 오면 힘들 거라고.
다행히 우리는 안 무서워하고,
나 무서워.
그 얘네들이 짖으면 나도 조금 너무 우렁차니까.
근데 순하더라고. 이쁘네. 밤에도 이쁘겠네.
이거 좋다, 진짜.
어, 샌드위치가 왔어요. Thank you. 맛있어 보인다. 와, 맛있어 보여.
우리 좀 여유롭게 먹고 벼룩시장 가요.
그럽시다.
오늘도 완벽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어?
왔다.
도착.
도착.
당신이 가고 싶어 했던 벼룩시장. 생뚜앙인가? 파리에? 비슷하지 않을까?
네.
재밌는데?
네, 재밌다.
와, 바람. 어마무시하게 불어.
А? Это Югославия.
아,
유고슬라비아?
Да, very old Югославия.
유고슬라비아?
How much is it?
Угу.
하나는 팔십이고 두 개는 백삼십.
음.
Еще два штуки.
그런 거 같아. 소리 봐봐.
너무 이뻐요.
Ага.
와.
На, на.
Yes, good, good. <laughs> 오케이, 오케이.
Это very old. Вот мама.
고민을 해봅시다.
오케이.
여보, 이거 한국에서 왔대.
와.
Это э, пор, порселан, фарфор.
어, 경성. <laughs> 이거 made in 디피알케이.
와.
북한 거네.
아.
From North Korea.
Рус Корея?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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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unist.
О, коммунист.
This is from communist.
Ага, коммунист. Это сервис, сервис был.
야. 오.
재밌다.
<laughs>
<laughs>
오케이. See you later. 여보, 크리스탈 살지 말지 회의해 봅시다.
네네네네. 와, 좋다.
어, 재밌네.
이거 재밌다.
뭐 이런 것도 있네. 너무 낡았다.
응, 응.
저 어떡하지?
저거? 우리 내가, 내가 봤을 때 안 사고 가면 후회해요.
저 일단 유고슬라비아에서 왔다라고 하는 건 세 개에 오십 라리. 그건 지금 우리가 현금 있어. 근데 그거 말고 작은 거 되게 이쁘잖아. 그거 하나에 팔십 라리, 두 개에 백삼십 라리.
육만 오천 원이에요, 오빠.
비싸네. 어떡하지?
응. 거기가 제일 예쁘다.
그지? 그냥 이런 거야 뭐 일반적이지.
어, 그래도 재밌다, 여기.
어.
우리 프랑스에서 못했던 걸 하고 있어요.
어.
여기도 있네.
이것도 크리스탈 아닌가?
크리스탈 같아.
이쁘진 않은데?
예쁘게 아까 거기 게 제일 야, 크리스탈.
Кристалл, кристалл.
How much is it?
Ten lari one.
ten 라리.
One.
오, 십.
Кристалл, кристалл.
오천 원.
რა ქონდა მაგას კაკუნი?
오! 난 이게 차라리 낫다. 아까 그 유고슬라비아에서 온 거보다.
그래.
გადე რა.
ten 라리.
이것도 물어보자.
გადე.
How much?
ეს six sixty ლარი. Six zero.
비싸다, 이거.
აბა.
식스티.
No, six, six.
아, 식스티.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제로.
Sixty ლარი. Okay.
여섯 개가 육십 라리.
რა პირი და
그러면
와, 좋은데?
하나에 십 라리.
Russian, Russian, Leningrad, Leningrad.
러, 러시아 거래요.
레닌그라드.
Russian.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왔대.
დადე, დადე, თქვენ არა
예전에 상트페테르부르크가 레닌그라드거든.
아, 아,
여봐, 하나에 오천 원.
좋은데? 사자. 와,
가격이 똑같아.
აჰა.
이거 아니면 이거.
გადაგებოს სურათი, გადაგებოს და ეგ არის რა.
생각 좀 해볼게요, 여보. 와,
ten, ten.
Ten, ten.
From Leningrad.
Leningrad, Germany.
Germany.
아,
Germany.
Germany.
<laughs>
무게감이 있어.
აი.
음,
ნახე. პატარა დიდი და დიდი.
아, 아, 아.
აბა.
사이즈가 다른 거야.
그러네.
어.
근데 이거 와인잔으로 채워도 되겠다, 오빠.
이거 다 사가고 싶은데?
오, 나도.
ჰაუ, всё.
응.
어?
შევახილო?
응, one, two, three, one.
მე აგე ისენი აიღო მაშინ.
<laughs>
აი ეს.
여보, 작은 거 세 개, 중간 거 네 개.
응? 오케이.
ეგენი
와,
다 저게 그러면은
ასო
칠십일, 오.
삼만 오천 원 정도.
유로 된다고 하셨으니까, 유로.
Six, seven.
Yes.
Yes.
მომი seventy ლარი, მე seventy ლარი შენ.
오케이.
ოკეი.
<laughs>
Всё.
거래 성공.
성공.
გასწორდით?
환전소에서 환전하는 것보다 아주 조금 이득을 봤어.
아,
Всё. მშვიდობაში, ბედნიერებაში, thank you, მადლობა.
감사합니다. <laughs> 코리아 감사합니다.
კორეა, კორეა.
어.
აჰა. ოკეი.
잘 마시겠습니다.
어,
좋다.
아, 아.
가자, 여보. 할머니가 정감 가시네.
아, 나도 인사.
Bye.
<laughs> 어?
여보, 그럼 나 그 돈으로 액세서리 사도 되죠?
<laughs> 어, 어.
네.
이제 저기까지 갔다가 돌아서 가자.
네.
우리 이거, 이것만으로도 어, 아주 큰 추억을 담았어.
너무 만족스러워. 이거 우리, 어, 크리스탈 사고 싶었는데,
어, 나 그 작은 잔은 폴란드에서부터 보드카를 거기에 마시면 오, 느낌이 다 다르더라고.
어, 어, 잘 샀어요.
사고 싶었어. 어. 여기서 백.
어, 여기 진주 있어요.
진주는 오흐리드가 짱이지.
어. 오빠, 저 여기 좀만 볼게요. 오,
잘 샀어.
잘 샀어.
잘 샀어.
잘 샀어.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재밌네 여기.
응. 어, 여기 가보자.
새로운 정박지. 저거 우리 맨날 보던 거. 성 삼위일체 대성당 앞에 와서 건배합시다. 오늘 산 크리스탈 잔. 오다가 보니까 이런 거 파는 가게가 있어가지고 차차. 우리 어제 먹었던, 내가 먹었던 거 있잖아. 차차 실버. 이게 제일 저렴한 버전인 것 같아. 이거 하나에 한 오천오백 원? 그리고 당신은 어저께 맛있게 먹었던, 내가 봤을 땐 이건데 두 병 사서 오늘 산 잔에 건배. 트빌리시.
짠.
소리 좋은데? 와우, 뭐야 이거 소리. 어? <laughs> 한 번 더.
좋은데요? 짠.
참고로 얼굴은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 정도 괜찮지? <laughs> 어? 잠깐만, 이것도 나는 어제 먹었던 것과 가장 흡사하게 먹어보려고 마트 가가지고 냉동 킹깔리 또 사서 먹고. 자, 당신하고 아내. 우리 성당 앞에서 참 자주 잔다. 내일 저기 가서 돌아가는 길 무사하게 갈 수 있도록 또 한번 기도하고 갑시다, 여보. 아름다운 여행입니다. 건배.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집 여기. 오늘 트빌리시 떠나는 날. 어, 종교는 없지만 우리가 하바롭스크에서 무사히 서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기도했더니 통했어. 여기서도 무사히 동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경건하게 기도. 뭐라 그랬어?
집에 무사히 잘 도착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이렇게 해서.
예, 동쪽으로 동쪽으로 건강하게.
네. 빨리.
빨리? 어제 차차를 너무 많이 먹어서 아직도 어지러운데. 아, 어지러워.
아이고, 아이고, 진짜 어지럽다.
어지러워. 우리 이것 때문에 살겠다. 끝! 갑시다. 러시아로. 러시아 가면은 <laughs> 왠지 재밌을 것 같아. 응? 아는 척하면서 와, 이거 어 그때 좋았는데 맛있었는데.
응.
맛있는 건 모르겠고. 아, 케이크 맛있었어.
응.
나폴레옹 케이크.
응.
그거하고 발치카 먹어야지. 저분이 사제시네. 촬영을 못하네. 그냥 잠깐만 보자. 멋있네. 우리 카메라 끄고 잠깐 들어갔다 가자. 가자. 뒷길. 이게 항상 어딘가 떠나려고 그러면 좀 아쉬워.
아.
아, 목욕도 더 하고 싶고 만두도 더 먹고 싶고. 가는 길에 와인샵 있으면 갔다 가자, 여보.
예. 갑니다.
자, 안전하게 가게 해주세요. 점점 겨울이 가까워지고 있어서 아, 눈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러시아 가서 타이어에 감는 체인이 있으면 좀 사야겠어.
음.
일기예보를 계속 보고 있는데
예.
우리가 지나쳐 가야 될 스코보노 디노라고
네.
우리 지나왔어. 올 때 울란우데에서 하바롭스크 가는 길에 저 위에 꼭지점, 거긴 지금 밤에 막 영하로 떨어지더라고.
음. 음. 와.
벌써.
벌써?
어.
근데 뭐 제설 작업을 바로바로 하니까 그쪽 도로
음, 음, 음.
바로바로 라기보다는 그래도 제설 작업을 하니까. 근데 어디 저기 몽고의 산악지역 이런 데는 제설 작업조차 안 할 텐데. 하여튼 계속 꼼꼼하게 계획을 잘 세워보겠습니다.
예.
여기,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조지아의 그냥 동네 풍경. 여기가 입구네.
음.
성당 입구. 잠깐만. 여기 있잖아.
와인샵.
어. 어, 여, 여기 잠깐만 갔다 가자, 여보.
네.
그것도 사, 몇 병. 당신 좋아하는 semi sweet.
One, two.
차차 실버.
Yeah, it is classical just.
예. 여보, 재미난 거 되게 많아.
음.
이리 와, 이리 와. 이게 과연 만두일까 술일까? <laughs> 아, 근데 이건 괜히 패키지 값이겠지?
음, 음. 아무래도.
재미있다.
음. 또 재밌는 거 없어요?
스탈린.
스탈린.
스탈린 고향이야.
어.
스탈린 조지아 출생이야. 이게 얼마냐면 만 원인데?
음. 음.
이십삼 라리.
재밌네. <laughs>
한 병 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안에 술은 뭐죠?
차차겠지 뭐.
차차?
음. 알코올이 오십 퍼센트야. 와. 야, 이게 또 떠날라니까 또. 참. 여보, 당신은 크로아티아 다시 가고 파리 다시 가고 어디 다시 갈 데가 되게 많았는데?
체코.
프라하?
음.
나 여기 다시 올래.
<laughs>
와인을 좀 잘 알면은 정말 행복할 것 같다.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사서 가는 걸로. Don't you have any gift or something? No?
No. We have no gifts. Today everyone is asking for a gift. Something strange day today. <laughs>
<laughs> Something strange? Yeah. Oh, okay. Sorry, sorry. My question was strange.
No, it's okay. It's okay. <laughs>
Ah, this plastic bag is here.
Yes, <laughs> you are right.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 Have a nice day.
Meldoba.
Madloba.
Badloba.
Nakhvamdis.
가자, 여보. 바이바이.
Bye bye.
바이바이.
너무 웃긴다. <laughs> 짜증이 나는 건가 봐. 왜 이렇게 다 선물 달라고 하냐고.
선물.
이상하다고.
여보, 한번 찍어주세요.
와인샵.
플라스틱 백을 선물로 받은 아주 좋은 와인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코카서스 산맥을 넘어서 북카프카스 지방으로 활기차게 출발!
출발!
와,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 그지?
음, 갑자기 쨍쨍하네.
와, 이건 정말 또 좋은 징조야.
<laughs> 그러네.
어,
그러네요.
선물로 플라스틱 백도 받고 아주 좋은 징조야. 달립니다.
예.
세 시간만 달리면 국경입니다.
예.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고. 안녕, 트리빌시.
자, 트빌리시라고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안녕, 트빌리시. 재밌었어.
목욕하러 다시 올게.
다시 올게.
우리 저기 있었어, 저 성당.
아, 좋았어요, 여기. 진짜 나름 매력 있어요.
어, 매력이 없었던 곳이 없었습니다.
어, 작고 아기자기하고 작으니까 다 뭐든지 가까운 느낌이어서 좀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고, 혼자 오신 여성분들도 간혹 봤어요.
음, 음,
그 동양인 한국 사람 같아 보이시는 분들도 은근히 좀 있었고
뭐야?
그렇습니다.
홍보하는 거야? 내가 좋았던 건 차차와 낑깔리를 먹을 수 있었다는 거.
음, 음,
세상에 참 맛볼 만한 가치가 있는 술이 너무 많네. 몰랐어. 차차도 그냥 보드카의 일종인 줄 알았는데 포도 증류해서 만들었다는 거 아니야?
음, 음. 아, 맞아. 벼룩시장 너무 좋았어요.
어, 다시 오자.
예. 자, 우리는 갈 길을 갑니다. 동쪽으로. Let's go.
와, 안개 봐.
아쉽군. 아까 날씨 좋았는데. 여기가 이제 멋있는 코카서스 산맥의 산기슭이거든? 아무것도 볼 수 없다.
응. 그냥 열심히 조심히 가야겠다.
어, 다시 와야 될 이유가 생겼고. 여기가 그렇게 멋있고 이쁘다고 했는데
근데 하얀 구름.
차 타고 가면서 보려고 그랬는데
부지런히 가자.
오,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어, 그냥 하얘요.
왜냐면 여기가 해발 고도가 거의 이천 미터 이상 지금 올라왔을 거야.
아, 그래서 반대편 차들이 많네.
러시아에서 오는 것 같아.
어, 어.
러시아 차들 많네. 음. 와, 여보 소. <laughs> 하루하루 집과 가까워지는 우리의 일정. 러시아 가는 건 뭐 요번에는 러시아를 가기 위해서라기보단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을 가기 위해서 거쳐가는 거니까 준비할 거 준비하고 바로 가자고, 카자흐스탄으로.
응.
이제 산을 다 넘어온 것 같은데? 저쪽에 마을이 보이는데.
오빠 트럭이 왜 안 막혀? 국경 지역은.
어, 어디나 있는 물류 이동하는 거지 뭐.
음.
왜 안 가는 거야? 양 때문에 막혀 있었던 거거든. 양들이 길 건느라고. 와, 나 이렇게 많은 양 떼물이 처음 봐.
나도.
오,
와, 신기해.
가자. 야, 다 내려온 것 같아.
응.